안녕하세요. 군포시의 숨은 명소를 소개하는 시간, 군포로드의 배다솜입니다. 여러분, 저번 9월에는 여러분께 제가 어른들을 위한 곳을 소개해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이번에는 청소년들을 위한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른들은 가지 못하는 곳이라고 하니까 너무너무 궁금하죠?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이곳이 바로 산본틴터입니다. 바로 전국에서 최초로 생긴 청소년 전용 카페라고 하는데요. 저는 아주 간발의 차이로 출입이 금지되는 곳이지만 오늘만큼은 특별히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10대의 마음으로 들어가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볼게요.
만 14세부터 만 24세까지 출입이 가능하고요. 군포의 hot place인 산본 로데오 거리의 중심에 위치한 만큼 많은 중고등학생, 학교 밖 청소년, 대학생들이 폭넓게 이용한다고 합니다.
네, 군포에는 총 4개의 틴터들이 있는데요. 바로 이곳 산본 틴터에만 피아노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옆쪽을 보시면요. 벽면에 거울이 붙어져 있어요. 입시 면접을 준비하거나 장기자랑을 준비할 때도 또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 플레이룸이 필요하신 분들은 사전에 예약을 하시면 최대 2시간 동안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여러분, 저 너무 편해 보였나요? 맞아요. 엄청 편했어요. 이곳 산본 틴터에는 최대 60석 규모의 홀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청소년 여러분들 또 카페에 오래 이렇게 앉아있기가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그럴 때 틴터에 와서 마음 편하게 수다를 떨거나 보드게임을 할 수도 있고요. 공부를 하거나 노트북으로 과제를 해도 되고요.
물품 보관함에 가방을 맡겨두시고 나갔다 오셔도 된다고 합니다.
여기는 산본 1동에 있는 산일 틴터입니다. 이곳은 산본 틴터와는 다르게 만 8세 이상의 초등학생 친구들부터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근처에 초등학교가 밀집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곳도 다른 틴터와 마찬가지로 어른들은 출입 금지라고 하는데요. 자녀들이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안심하시고 이곳으로 자녀를 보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요, 여기에 선생님들이 항상 지켜보고 계시거든요. 이곳은 산일 틴터에만 있는 닌텐도 룸입니다. 바로 11종류의 게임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을 예약하시면 1시간 정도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저처럼요. 이곳은 엽서도 쓸 수 있고 또 컬러링 북도 체험할 수 있고 또 다양한 것들을 체험할 수 있는 미니 공방입니다. 이 미니 공방에서 저는 오늘 슬기로운 틴터 생활 11월, 12월 활동 중에 하나인 DIY 키트 만들기, 산타 스노우볼 만들기를 체험을 해볼 건데요. 아까 선생님께서 저한테 설명을 또 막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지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떼고 접착제, 산타, 글리터 넣고요. 글리터가 예쁘네요. 네, 이렇게 스노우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예쁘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틴터에는요, 어린이와 청소년분들이 재밌어하는 체험 활동들이 많으니까요, 꼭 한번 체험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부곡 틴터입니다. 만 14세부터 24세까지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바로 근처에 부곡중앙중학교와 군포중앙고등학교가 있어서 학교 마치고 학업 스트레스를 풀기에 좋은 곳으로 꾸며졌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제 실력 보셨나요? 이곳 활력 충전방에서는요, 미리 예약하시면 2시간 동안 당구나 포켓볼을 칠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아까 미리 와가지고 컴퓨터로 제 성격을 이렇게 검사를 해봤습니다. 근데 그 검사 결과지가 지금 제 눈앞에 나와 있거든요. 선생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건데 제가 선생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 성격이 어떻게 나왔나요?
네, 리포터님 그 직업처럼 딱 맞는 그런 성격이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제가 직업 선택을 잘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잘하셨습니다.
<laughs> 그래요.
네. 사람들과의 어울림을 즐기고 무리 속에서 인정받고 사랑받는 걸 좋아합니다. 자신의 느낌이나 생각을 호소력 있게 전달하는 재주가 있으며 분위기 메이커의 자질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특징들을 가지고 계세요.
혹시 그럼 이런 검사를 통해서 보호자분들과 자녀분들의 어떤 상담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어떻게 적용을 할 수가 있나요?
네. 부모님이 고민하고 걱정하는 게 아이랑 성향이 잘 맞지 않아서 되게 서로 싸우거나 마찰이 생기거나 그런 경우가 종종 있대요. 그래서 이런 검사를 활용해서 서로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된다면 좀 더 서로에 대해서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그렇게 조금 상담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오셔서 꼭 상담을 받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상담비가
무료입니다.
네, 무료라고 합니다. 무료인 대신에 미리 전화해서 예약을 잡아야 하죠.
네네.
네, 그래서 예약을 꼭 하시고 시간에 맞춰서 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송부틴터입니다. 근처에 송안초등학교가 있어서 이곳도 만 8세 이상 친구들부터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어서 한쪽에서는 친구들이랑 같이 노는 친구들도 있고 한쪽에서는 게임하고 그리고 공유 주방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 공유 주방에 보시면 자, 여기 냉장고 그리고 또 싱크대도 있고 인덕션, 옆에 보면은 정수기에 전자레인지에 또 밥솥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공유 주방에 물건들이 놓여져 있는데요. 이 송부 틴트만의 공유 주방에서 펼쳐지는 특별한 프로그램 숨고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숨고를 진행해 주실 선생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렇죠. 어떤 뜻인가요?
아, 그러면은 또 재능을 기부해주는 친구도 그렇고 또 받는 친구도 그렇고 또 기쁨이 두 배가 되겠네요.
네.
이숨고 프로그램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1년에 한 번 뽑는다고 합니다. 꼭 여기 송부틴터에 오셔서 신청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청소년들의 아지트 틴터를 한번 둘러보았는데요. 틴터는 청소년들이 쉬거나 노는 것뿐만이 아니라 배움의 장소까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한번 주변에 공유하셔서 같이 틴터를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길에서 만나요. 안녕!